안녕하세요. 대구에서 연애 중인 커플입니다. 대구에서도 재밌게 연애하는 모습을 추억으로 남기고 싶어서 영상을 제작했어요. 독특한 케미를 보여드릴 테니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찍고 있어?
어, 나오는데?
오늘의 데이트 장소는 수족관 카페인데요. 대구 외곽 지역이라 생각보다 휑한 것 같습니다.
그거 같아. 시사 이슈 유튜버 같아.
이번에 가재 키울까, 이번에? 아니, 가재 키울 거냐고. <laughs>
드디어 도착!
잠깐만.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아쉽게도 1층만 입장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인테리어를 물고기와 수생식물로 예쁘게 해두었습니다. 이곳은 물고기와 자재들을 판매하는 곳인데 생각보다 종류가 많아서 놀랐습니다. 일단 이렇게 커피를 주문한 다음
먹방 찍어?
음, 배고프진 않은데.
설명하면서 먹어야지. 이건 뭐고, 이건 누가 줬고. 그냥 먹는 거야?
이거는 지원이가 줬어요.
네.
다 먹었어. 맛있던데?
이건 일본 쌀과자야.
아, 쌀과자 이거?
응. 몰랐구나. 모르고 그냥 먹었구나.
어.
알고 먹어야면 두 배 맛있어요. 맞지?
누가 보면 먹으러 온 줄 알겠다. 물고기 보러 온 거야. 이거랑 뒤쪽 라인에도 있어. 얘는 여기 다 몰려있어. 아니, 이 넓은데 냅두고 없어.
왠지 알아?
왜 다 여기 있지? 봤어?
응.
뭐 키운데 여기?
고등어?
어? 여기 고등어를 키운다고? <laughs> 진심이야?
아유, 여기를. 얘 봐. 여기 빨고 있어.
어?
돌 빨고 있어.
돌을 빨고 있다고?
응. 어, 밑에 새우도 있네?
이게 무슨 종이지?
예쁘다. 파란색.
새우 되게 많다. 새우 보여?
응. 새우 보호색 쩔어, 근데 잘 안 보여.
아, 잔디 같다, 잔디. 잔디 위에 있는 지푸라기들 있잖아.
응.
여기는 뭐 키우는 거냐?
원숭이.
이게 마음에 들어?
왜 이렇게 모여있지? 그렇게 발발대?
발발이야.
너무 귀엽지 않아, 얘들은?
근데 얘 머리가 되게
커.
아니, 머리 큰 게 아니라
근데 진짜 귀엽다, 니모들.
나 근데 진짜 니모 키울 거야. 준비 중이야.
어, 그래?
마음의 준비.
<laughs> 그거 나도 하고 있어.
왜? 저 밑에도 있어.
어디?
거북인가? 어, 거북이다, 거북이.
어, 어머, 너무 귀엽다. 오빠 얘 봐. 어, 얘 올라갔다, 장비 위에.
아, 근데 지원이 거북이 별로라 하지 않았어?
조용해. 어, 너무 귀엽다.
아, 얘 탈피했네, 얘는 막.
어, 맞네.
저 혹시 치가재 있나요?
어떤 거요?
치가재, 그러니까 가재 새끼.
아, 작은 가재는 없어요.
작은 가재는 없어요. 저기 있는 세 마리가 다인 거예요, 그러면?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가재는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지원아, 가재 새끼는 없대.
저게 다구나.
이거밖에 없대.
가자.
와,
예쁘다.
근데 되게 층층이 잘 만들어놨다.
정갈하다. 거북이다.
와, 야, 여기 진짜 많다.
거북이 너무 귀엽다.
이거 상어 아니야?
아, 몰라.
상어 종류 같은데 이거는? 아, 이게 왜 이렇게 많냐?
거북이? 어, 모여있는 거 개 귀엽네.
어, 떨어질 것 같은데? 얘?
얘 다이빙 한다.
어, 얘 클라이밍해.
다이빙, 다이빙.
아, 이거 올라가네, 거북이가.
어, 바로 위에 동족 있는데?
오.
다이빙 했다. 어, 이거 올라가네?
와, 이, 와, 진짜, 오, 한 손으로 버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버텨, 버텨, 버텨.
안 돼, 안 돼. 동족 밀고 간다.
그러니까 돌을 짚어야 되는데 안 짚히는 거야.
비키래, 비키래. 이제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이고야.
아이고. 재배가 잘하면 아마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어, 크다.
괜찮아?
아니?